네, 호무새가 하고 있어요. 저 빨리 죽었음. 브금 더 응정한 거 틀어달라고? 노래 그냥 평화로운 거 틀어놓을게요, 님들. 뭐지, 이 성스러움이라고 써있는 건? 뭐지? 호무새 잠깐 방으로 들어가봐. 그리고 Alt 눌러서 자기 모습 봐봐. 오케이. 그리고 서 있어봐. 오케이. 호무새님입니다, 여러분들. 찬양하십시오. <laughs> 마우스 돌리는 거. <laughs> 오케이, 잘 들었고요. 호무새 됐어? 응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 빛무새.